내려오실 때는 저 보신 것처럼 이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아, 완전 바보 됐습니다. 아, 촬영한 거 다 지워졌어요. <laughs> 아, 이게 뭔 일이고. 안녕하세요, 하이수달입니다. 아, 바보같이 지금까지 찍은 걸 다 날렸어요. 지금 한 40분 정도, 한 1.5km 온 지점인데요. 예, 여기까지 온 거를 지금 시작부터 한 걸 다 날렸습니다. 원래 계획은 수영장 능선에서 이제 말바위 능선으로 해서 이제 공학관으로 하차하는 건데, 일단은 연주대까지 올라가 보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수영장 능선으로 바로 내려올지 아니면 더 진행을 할지 그거는 좀 상황을 보고요. 내려가서 어쨌든 수영장 능선 그 들머리까지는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더위를 먹은 건지 바보같이. 그리고 제가 이게 기기를 바꿔가지고 <laughs> 이게 좀 익숙치가 않아 가지고, 예, 오늘 처음 사용하는 거라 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쪽이 지금 서울대학교 종합운동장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지금 경영대 행정대학원 버스 정류장입니다. 저는 그 차를 이 근방에 지금 주차를 하고요. 여기 정류장 나와서 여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공동기기원으로 갑니다. 공동기기원 정류장입니다. 여기 이제 5511번, 5516번, 그 다음에 이제 관악 02번 버스가 서고요. 여기 이제 건너편 보시면 저쪽에, 예, 약간 표시되어 있죠. 길을 건너시면 이렇게 표시된 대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1분 정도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예, 정류장에서 이렇게 한 1, 2분 정도 올라오시면 이렇게 임도를 만납니다.
자, 여기서 이 방향 있죠? 예, 이쪽으로. 약간 깔딱인데 조금만 올라가시면 이제 포인트가 있습니다. 정류장에서 5분 정도 올라오시면, 아이고, 진행 방향 이쪽이고요. 예, 이렇게 터집니다, 그냥. 아, 야, 아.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여기서 출발해서 한 40분가량 등산을 했는데 그 분량이 다 삭제가 돼가지고요. <laughs> 일단은 제가 출발하는 데서부터 여기 한 5분 지점, 여기 이제 조망 포인트까지만 지금 일단 다시 촬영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포인트까지는 뭐 적당한 오르막과 이렇게 암릉 구간과 이렇게 섞여 있어서 크게 뭐 어려운 구간은 없어서, 예, 여기서부터 쭉 이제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 저쪽에서 이렇게 암릉으로 이렇게 올라오시면요, 예, 진행 방향은 여기 이제, 아유, 야, 계속 암릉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는 약간 마당인데, 예, 아, 아, 휴. 좀 전에 암릉 구간이고요. 예, 바로 또 이렇게 암릉으로 치고 올립니다. 근데 뭐 보기에는 뭐 좀 무서워 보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 이제 발 디딜 곳이나 손 잡을 곳이 너무 많아서, 예, 그리고 돌이 이렇게 미끄럽진 않아서, 예, 충분히 초보자분들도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살짝 뒤를 보시면, 아, 뭐 이 맛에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엄청납니다. 저쪽에 이제 밧줄 구간이요. 여기 또 이렇게 암릉 올라가고요.
방금 밧줄 구간이고요. 이렇게 오시면 와, 무슨 담처럼 생긴 바위가 나와요. 야, 저쪽으로 올라가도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이쪽으로. 와, 진짜. 아, 등로는 이쪽이고요. 지금 하트바위? 아닌가? 네, 방금. 야, 와, 또 다른 느낌입니다. 계속 봤던 건데 또 다른 느낌이에요. 야, 일로 또 암릉 따라 가는 길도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그냥 육로로 가는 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암릉으로. 오, 방금 암릉 구간을 지나면 야, 여기가 상이네요. 야, 여기도 그냥 조망터 끝내줍니다. 야, 와, 저기 바위도 무슨 집게바위인가? 예, 약간 그런 것 같고. 아, 약간 이게 하트 뾰족 삐져나온 하트. 예. 야, 여기 수영장 능선이요. 저쪽이 저기 사당능선, 예, 그 계단 같고요. 저기가 그 파이프 능선, 이게 암릉 그 길 같은데. 예. 결국 이쪽으로 가다가 저희도 이제 그 사당 능선하고 합류를 합니다. 와, 야, 아, 연주대 하하 지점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서울대 그 공동기기원에서 출발한 지 한 81분 정도 됐고요. 거리는 2.3km.
아이고, 여긴가? 예. 사당능선하고 이제 합류했습니다. 아, 여기 사당능선이라고. 제가 이쪽에서 왔고요. 여기 이제 사당능선 합류한 거죠. 자, 이제 갑니다. 여기까지 대략 한 83분, 예, 2.4km 정도. 수영장 능선하고 사당능선 합류되자마자 막 치고 올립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저쪽에 통천문이요. 여기 명품 소나무. 사람 많습니다.
저는 이제 그 말바위 능선 쪽으로 내려갑니다. 정상에서 지금 과천 향교 방향으로 이렇게 조금만 내려오시면 여기 이제 연주대 전망대가 있습니다. 연주대 전망대고요. 예, 바로 여기 밑에 이제 우측에 보이시죠? 예. 아, 이쪽으로 갑니다. 역시 인기 많은 산이라 주말에도 그냥 막 사람들이 <laughs> 살짝 들어오시면 이렇게 오르막이. 아, 오, 야, 와, 근데 여기가 말바위 능선이라고 합니다. 어떤 게 말바위인지 모르겠는데. 아, 와, 이 옆면에 이렇게 이런 모습이었네요. 아, 와, 야, 방금 여기서 샌드위치 하나 먹었고요. 이쪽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아, 야. 내려가는 거는 조심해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이구. 아, 끝내주네요, 여기. 이렇게 지금 내려온 거고요. 내려오시면 여기 표지판 또 말바위, 예. 말바위 표지판입니다. 말바위가 어느 거야? 이건가? 아, 야, 안녕하세요. 아, 여기도 샌드위치 먹기 딱 좋네. 아, 야, 아, 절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제가 아까 연주대 그 바로 밑에 이제 우측 샛길로 빠져나와서 여기 이제 말바위 능선을 타고 온 거고요. 여기도 이제 연주대에서 오는 길인데 제가 그 우측으로 빠진 길 말고 계단으로 더 내려가서 우측으로 이제 빠지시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편하게 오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안양 방향, 안양 간양동 비산동 방향, KBS 송신소. 여기서 연주하면 150m 이 방향이고요. 저는 이제 서울대학교, 자, 1.5km. 여기 이제 데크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데크 계단이 꽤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올라오시는 분들도 뭐 깔딱이긴 한데 그래도 계단이라 좀 편하게 올라오시는 것 같습니다. 그 위에 그 갈림길에서 한 3분 정도 데크 계단 이렇게 내려오시면 이제 다시 이렇게 돌길이 나옵니다. 오, 돌탑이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관악산의 풍수. 아, 공학관에서 오는 것도 이 깔딱이 장난이 아닙니다. 아, 이 내리막 깔딱이, 와. 오, 계곡인데 물이, 아쉽네요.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사람들이 안 오니까 여기 앉아 있어요.
연주대에서 1.57km 온 지점이고요. 지금까지 총 시간이 2시간 26분, 예, 그 정도 됐고요. 여기서 가는 게 학바위 능선이 이쪽으로 이렇게 가네요. 아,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서울대 공학관 800m 정도 남았네요. 그리고 여기가 공학관 상 지점입니다. 방금 이정표에서 조금만 내려오시면 여기 또 이렇게 갈림길이 있어요. 여기 이제 이정표 있거든요. 관악산역은 이제 이 방향으로 가시면 되고요. 서울대 공학관은 계속 직진해서 갑니다. 방금 갈림길에서 이제 또 조금만 오시면 여기서 이제 연주대 깔딱고개 여기서 2km 고요. 여기 또 여기서 자운암 능선 600m. 아, 상급자. 나중에 한번 또 <laughs> 기회 되면 와보겠습니다.
좀 전에 그 자운암 능선 갈림길 거기서부터 계속 이렇게 육로로 편한 길로 이어져 있습니다. 룰루랄라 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반대로 오실 때는 이쪽 구간까지 이렇게 워밍업이라고 생각하시고 몸 풀면서 오시면 되겠네요. 쭉 오시면 이제 여기 우측에 이런 철책길이 나오거든요. 이거 끝나는 지점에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려왔고요. 내려오면은 요 앞에가 지금 건설환경종합연구소, 그리고 저기 지금 버스 보이시죠? 제가 저 버스를 타고 왔는데 일단은 공동기기원까지 가겠습니다. 제가 등산 시간 2시간 30분 조금 넘었고요. 4km 초반대 나와서 하산을 완료를 했는데, 제가 출발했던 그 공동기기원까지 일단은 다시 가겠습니다. 좀 전에 그 하산 지점에서 도보로 조금 빠른 걸음으로 한 11분 정도 걸려서 여기 지금 이제 공동기기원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저희 수달이가 서울대 조기 입학을 한 건 아니고요. 서울대 행사가 있어서 왔다가 제가 오늘 관악산 그 수영장 능선을 이제 올라갔다가 말바위 능선으로 해서 내려왔습니다. 수영장 능선이, 야, 이 암릉미도 암릉미고요. 근데 그 암릉이 되게 어려운 구간이 아니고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렇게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난이도의 암릉이라서, 예, 뭐 누구나 오셔도 될 것 같고요. 암릉이 시작되는 데서부터 이 조망이 와, 예술입니다, 예술. 와, 끝내줍니다, 진짜. 여기 뭐 제가 저기 뭐 용마능선이나 여기 그 과천 계곡 쪽이나 그쪽 사당능선이나 뭐 많이 가봤지만, 야, 끝내주는 것 같아요, 수영장 능선. 예, 꼭 한번 시간 내셔서, 예, 수영장 능선 꼭 한번 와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내려올 때 그 말바위 능선 있죠? 예, 거기도 만약에 과천향교 방향으로 가시더라도 말바위 능선 쪽으로 빠져서 그 합류 지점 그 있죠? 사거리, 오거리, 거기서 다시 연주암 쪽으로 해서 그 과천향교로 내려가실 수 있으니까 말바위 능선을 한번 꼭 경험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는 이제 수다리한테 빨리 가야 돼서, 예, 오늘 그 산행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다음에 공룡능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계획에 변화가 없는 한, 예, 공룡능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신발을 사서 신었는데 계속 이쪽 오른쪽 새끼발가락이 아파서 한동안 못 신고 있다가 그 구매처에 가서 얘기하고 이제 AS를 보내서 한 일주일 있다가 다시 와서 이제 제가 오늘 신었는데, 뭐 거리가 짧아서 그런지 뭐 전보다는 좀 수월해졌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저처럼 이제 이렇게 고가의 신발을 구매를 하셨는데 발이 아프시면 일단은 한번 그 구매처에 가서 상의를 하시고 제조사에 AS를 한번 맡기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 아프다고 그 신발장에 계속 넣어두면 돈 아깝잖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AS를 한번 맡기시기 바랍니다.